네, 크리스의 창업 이야기, 예, 두 번째 얘기입니다. 아, <laughs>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저희 경험에는 너무 당연한 거일 수 있는데, 어, 너무 당연한 거를 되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거는 상당히 재밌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스크린 골프가 아니어도, 스크린 연습장이 아니어도 다른 사업에도, 다른 자영업에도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의 주제는 우리 매장에 업무용 스마트폰이 필요할까? 라는 거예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되게 중요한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스마트폰을 보통, 아, 스마트폰이 전화기라고 할게요. 핸드폰, 네, 핸드폰. 핸드폰을 제가 매장을 열었어요. 열었는데 이제 초보 이렇게 처음 여시는 사장님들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내 핸드폰 번호를 여기다 올려놔요. 근데 아마 대부분이 그래요. 대부분이. 왜? 내가 받으면 편하니까. 다른 사람이 받는 것보다 내가 받는 게 일단 불편하질 않아요. 그냥 내가 했던 번호 이렇게 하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내 전화번호를 그냥 그대로 연결해 가지고 붙여놔요. 그렇게 쓰는데, 자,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이거는 맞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매장을 오픈하죠. 크기와 상관없습니다. 타석 하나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작은 소규모의 매장을 하셔도 반드시 업무용 전화기를 새로 개통을 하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설명드릴게요. 뭐냐면 내가 아무 일도 없이 하루 이십사 시간 이 일만 하면은 상관없습니다. 물론 아프지도 않아야 돼요. 나는 병원도 안 가야 되고 교통사고도 안 나야 돼. 아무 일도 없어야 돼요. 그냥 로봇처럼 이 전화 받을 수 있으면 내 전화로 쓰면 돼요. 근데 나는 아플 수 있잖아요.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내 전화 들고 가야 돼요. 어디 출장 가야 되는 일 생기고 지방에 무슨 경조사 생기고 내 전화 들고 가가지고 옆에 예, 일곱 시 반 예약이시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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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원님. 장례식장에서 이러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관리에 대한 측면이에요. 관리에 대한 측면인데 이 핸드폰, 이게 참 정말 업무용 핸드폰을 못 쓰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 핸드폰 값이 아까워. 전화기 값이 아깝고 이 왜 이 통신비를 내가 내야 되냐, 그걸 아끼지 마세요. 이 자체는 전화기가 아니라 내 업무용 폰은 마케팅의 수단이에요. 저희 매장들도 전부 다 업무용 폰이 따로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저장을 해놓죠. 고객들을, 회원들을 저장을 해놓고 카톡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게 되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전화도.
두 번째로 문자 보내실 때 전체 한꺼번에, 뭐 요번 코로나 같이 <laughs> 이런 거 있어서 매장 문 닫아야 될 때 쫙 묶어서 한 번에 내 개인 폰으로 하면 그거 어떻게 다 정리할 거야? 아, 물론 분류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업무, 업무용 핸드폰을 꼭 써야 되느냐? 네, 반드시 써야 됩니다. 이건 전화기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마케팅의 방법을 가진 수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뭐 좋은 거 안 사도 되겠죠? 그렇지만 인터넷은 돼야죠. 인터넷 돼야 카톡도 할 수 있고 여기다 여러 가지 마케팅도 할 수 있고 또 고객들이랑 이렇게 카톡도 주고받을 수 개인적으로 있겠죠. 정보를 드릴 수도 있고 정보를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직원이 생겼을 때 라든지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일이 있다든지 전화기만 딱 주면은 바로 끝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질문을 했을 때 제가 좀 놀랐어요. 이, 이 업무용 전화기를 꼭 사야 되냐라고 했을 때, 자, 여러분들이 이 스크린 골프를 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돈의 규모가 정말 작게 투자하면 일억이에요. 정말 작게. 보통 연습장 하나 만드는데 조금 소규모로 해도 이, 삼억, 조금 더 세게 하면 사, 오억의 자본을 들여서 하는 사업이에요. 자꾸 사업이 아니고 나는 장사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은 사업을 하시는 거예요. 사업을 하시는데 이 한 달에 몇만 원 나오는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그 본인이 힘들어요. 이 전화를 거기다 저장, 내가 해봤거든. 내 전화에다가 모든 회원 명부를 다 저장을 해놓고 운용을 해본 적이 있어요. 일단 내가 너무 힘들어요. 내 쉬는 시간이 없어. 그냥 그거 계속 해야 되고 그냥 그냥 힘들어요. 자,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이거는 제가 뭐 이럴 수도 있다 이게 아니에요. 자, 업무용 전화기는 업무용 전화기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간판에 올릴 때부터, 마케팅이 나갈 때부터 그 전화번호를 올려놓고 그 전화는 계속 업무용으로 쓰면 돼요. 내가, 내가 들고 있어도 되고 직원이 들고 있어도 되고 누가 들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럼 전화기만 딱 주면은 고객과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툴이 딱 가는 거예요. 자, 말씀드릴게요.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하지 마시고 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창업을 하신다면 업무용 전화기를 반드시 만들어 두시고 여기다가 딱 중요한 정보를 딱 붙여가지고, 네? 있어야겠죠? 뭐 사장님 전화번호, 뭐 프로님 전화번호, 뭐 이런, 이런 것들 쫙 붙여놓으시고 이거를 전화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마케팅 수단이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건 스크린 골프장도 마찬가지고 연습장도 마찬가지고 사실 다른 어떤 자영업도 마찬가지예요. 고객과 소통이 필요한 일은, 예약이 필요한 모든 수단은 반드시 업무용 전화기가 따로 존재해야 합니다. 네, 크리스였습니다.